선지자 변론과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스가랴 이 장을 통하여 시온이 노래하고 기뻐할 일에 대해서 소년의 척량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황폐됐던 예루살렘을 척량한 일을 보여줄 때 인간 종말에 부패되고 속해된 교회를 소년의 다림줄, 척량줄을 통하여 다시 척량하여 새로운 순금된 제단에 촛대의 새일의 역사를 할 것을 보여줬는데요. 완전한 교회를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불성곽이 되시며 그 가운데서 새시대의 영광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남은 종 남은 백성을 통하여 새시대의 에덴동산의 축복을 누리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속화되고 부패된 이러한 때에 새로운 완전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말씀의 다림줄로 척량하여 새로운 교회를 일으킬 것을 인간으로 되어지는 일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일 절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척량줄을 그 손에 잡았기로 너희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내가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척량하여 그 장광을 보고자 하노라 할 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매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사람이 거하리니 그 가운데 사람과 육축이 많으므로 그것이 성곽이 없는 전락과 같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사면에서 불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이게 말씀하는 것처럼 아무리 한때는 버렸으나 다시 크게 역사해서 회복시켜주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역사시대에 같이 역사하셨던 것처럼 이런 기독교의 종말에도 아무리 교회가 진리와 영계가 혼선되어서 또 이런 부패됐다 하더라도 하나님 책임지고 다시 말씀의 다림줄로 교회를 완전한 교회로 이루어놓는 동시에 절대적인 보호와 이제 인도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천 년 동안은 교단과 교파에 상관없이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들을 영접하여 십자가의 보혈의 권능을 믿고 부활승천하신 예수님의 사망을 이긴 것을 믿으면 중생받아서 하늘의 백성이 되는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있었지만은 인간 종말에는 이제 환난과 재난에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별성천하는 이런 복음의 역사가 있을 때 이때는 부패되고 속해된 교회들을 그냥 두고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의 다림질의 진리로 척량하여서 다시 완전한 교회를 이루신다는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진리가 탈선되고 혼선되면 마귀 역사가 틈을 타게 되는 것이고 진리가 바로 되는 진리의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바른 교회가 이루어지는데 완전 변론의 역사로 완전한 정확한 다림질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인간 종말에는 촛대교회라 알고 모르는 역사다.
마지막 한 일에 전삼년만에 열국을 모으는 역사가 이렇게 시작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소년으로 척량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이제 열두 살 되던 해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유월절 축제에 가셨다가 이제 그 성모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이 없는 줄 알고 삼, 삼 일 동안 헤매다가 예수님을 찾으니까 성전에 가서 계셨죠. 예수님이 뭐라 그러니까? 어머니여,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했나이까? 이렇게 물어보죠. 이거는 이제 옛날 규례대로 열두 살이 돼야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이런 자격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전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는 열두 살 때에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읽으시고 그리고서 그 말씀이 나한테 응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쫓아냈거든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새로운 정물, 새로운 역사를 통해서 소녀라는 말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열두 살이라는 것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데, 영적으로는 이제 말세복음을 받고 열두, 십이 년이 돼야 될 것을 말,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알파적인 역사, 오메가적인 역사가 다 맞아 들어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열두 살이 돼야 성전에 들어갔던 것처럼 예수님도 또한 그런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누가복음 사 장을 보시면 잘 말씀을 하시죠. 이 장부터 사 장까지 보시면 예수님의 사적을 통하여 그렇게 시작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또 보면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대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나심을 감사나이다. 이걸 본다면 그때 당시에 대제사장, 제사장, 율법, 학자, 서기관, 장로, 요사 이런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구세주인 것을 이제는 깨닫지 못했죠. 그렇지만 어린아이 같은 이러한 그, 어, 무식한 그러한 어부들인 열두 살들에게는 그걸 깨닫게 돼서 주님을 구세주로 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함으로 이제 열두 살과 되는 영광을 누렸죠. 인간 정물에도 하나님의 시대적인 사명자가 나타날 때 격관의 불리한 격관 세력들은 알아보지 못하고 이제 어린애와 같은 이런 순수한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영적 원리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일들은 진리대로 예언대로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이 신앙의 정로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이 열두 살 때 절개, 절, 절개, 전례를 쫓아갔다가 예수님께서 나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이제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에 얘기했죠.
이런 거랑 마찬가지로 주님도 열두 살부터 하나님 위해서 일을 시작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선언하신 너 나사렛에서 이르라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이런 얘기를 했죠. 선지자 이사야를 육십일 장에서 일 절에서 이 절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대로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케 하려 하심이라. 여기 얘기했죠. 이 글이 네 귀에 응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coughs> 그 말씀을 하고 나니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기까지 끌고 가서 일천 내리치고자 하되, 이런 얘기를 했죠. 이런 일들이 이제 인간 종말에도 있어서 새로운 교회 역사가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시작되는 것이 이제 대화창 경륜 속에 이십일 세기에 들어가서 이거 시작돼서 이제는 마지막 하늘에 전선 들어갈 날이 임박한 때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극도로 진리가 혼선되고 영이 혼선된 교회를 다시 이제 진리를 놓는 것처럼 진리에 탈선된 자들을 이제는 골라내기 위해서 진리에 바른 자들만 새로운 터를 닦아서 새로운 교회의 역사가 있을 것을 얘기한 것이고, 이러한 인간의 첫 단계는 진리가 조금도 가감없는 정확한 다른 길의 역사가 있어야 하나님이 그들 통해 역사한다는 사실 또한 알려준 것이고, 척량한다는 것은 이제 권리 행사를 하나님이 하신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걸 이제 구약적으로 한번 보신다면 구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고레스 왕의 명령에 의해서 이제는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을 복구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방해하는 세력이 많았죠. 방해하는 세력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자들을 이제 방해해서 성전이 이제 그 복구되는 것이 결과됐었죠. 중지가 됐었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제 느헤미야 사 장 십 절 십팔 절에 보면 성을 건축하는 자와 담보하는 자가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거 옛날에도 권리 행사를 줬다는 것은 예, 방해하는 세력을 이제 무기로 죽여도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역사로 반대하다가도 하나님의 권리 행사가 임하면 강권적인 역사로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신다 이런 뜻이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알파 역사에서도 우리가 알 수, 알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하늘의 사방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거니와 이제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망할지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라. 바벨론 성에 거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파할지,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를 노력한 열국의 열국으로 영광으로 하여 나를 보내셨나니 무릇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이 한때 바벨론 성에 시온의 것은 바로 바벨론을 예를 들어서 예루살렘을 치게 하고 또 바벨론 시작한 칠십 년이 차니까 성전이 못 갔던 것처럼 이것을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이제 그 택한 백성이라 하더라도 택한 종족이라 하더라도 이 바벨론 포로에 가게 되는 이런 징계를 내려준 것처럼 인간 정문에도 도배되고 속해된 그런 곳에서 다시 나와서 새로운 종들을 모아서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보여준 것이다. 그런데 나오면은 눈동자같이 아껴준다는 것을 말씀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까도 이런 말씀이 있을 때 동방 메대바사의 그 고레스의 왕의 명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복구하는 일이 있었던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동방 땅끝에 해돋는 달에서 말세의 사명자가 나와서 이제는 이 청량한 역사로 올바른 교회를 세우고 거기에 순종한 자들로 남정 남은 백성을 삼아서 새 시대에 이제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 아시는 일이다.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알고의 종들로 눈동자같이 보여진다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완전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완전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한 종들을 통하여 새로운 청량 역사로 새로운 교회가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인간적으로 마지막 환율의 역사를 전삼년의 역사를 이제 촛대교회가 나오는 과정을 이야기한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말씀은 이제 그냥 깨닫기는 어렵겠지만 성경이 응하 이루어지는 종들의 단체가 이런 역사에서 세계적인 역사가 전삼년 만에 진리의 심판의 잔치를 전하는 역사가 나타나서 마지막 사랑의 변론의 경고가 되고 이 진리 앞에 순종하면 청량을 받아서 순종하면 이제 이만 이십삼 사천 명이 나오고 능히 셀 수 있는 큰 물에 백성들이 나와서 예비자 보호처에서 이제는 심판의 환난 재앙과 상관이 없이 남정 남은 백성에 대해서 새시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는 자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임하여 네 가운데 거할 것임이라.
그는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거하리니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을 알리라. 그래서 이렇게 한때는 원수에게 망하게 하는 이런 하나님의 징계 역사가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다시 포로에서 나오게 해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성도를 복귀한 것처럼 하나님 함께하는 우리들이 이제 세계 통일하는 역사가 인간적으로 있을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아주 속화되고 부패되고 신뢰관계가 없는 세상이 되었으며 음녀 정권과 교권에 사로잡힌 양떼가 많은데 이때 그들을 다 해방시켜서 이제는 그들을 알곡과 죽종으로 가난할 때 알곡을 모아서 곡간에 들인다는 것처럼 전체적인 보호와 인도와 양육을 받게 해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세세를 이루게 하는 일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이제 부패되고 속화된 데서 나와서 한 단체를 이루고 새로운 교회의 역사가 나타나므로 세계 통일의 건설의 역사로 이제는 천년 왕국을 이룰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것이 이제 다윗 왕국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처럼 세계 통일의 천년 왕국을 이루는 역사가 이러한 작은 제단부터 시작돼서 이루어질 것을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무릇 혈기 있는 자들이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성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더라. 옛날에 바벨론 속에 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복구할 때 바벨론에서 다시 뭉쳐져서 한 단체를 통해서 미미한 단체지만 적은 소수의 무리를 통하여 이 복구하는 역사가 있었죠. 이 복구하는 역사가 반대로 해서 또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중지됐다가 다시 아닥사스다 다리오 왕들에 대해서야 복구했던 것처럼 이 시대도 이게 좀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강권적인 역사로 이렇게 청량하는 역사로 다시 알곡을 모으는 역사로 이제는 새로운 교회를 이루고 또 새로운 세상을 이루어서 에덴 동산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신이기 때문에 진리대로 예언대로 하시는 것이고 또 알파적인 역사를 통하여 인간 종말될 일을 알려준 것이고 인간 종말에도 옛날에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새로운 신약교회에서도 그런 일들을 통해서 세계 통일의 평화를 이룬 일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잠시 살펴보면 옛날에 어떻게 했습니까? 북이스라엘 열 지파는 솔로몬의 협상으로 해서 아수르에서 망했죠.
또 남유다의 두 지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히스기야의 이제는 협상으로 말미암아 이제 또 앗수르에서 바벨론에서도 망했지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처럼 인간 정말에도 협상하고 타협하는 이런 신앙적인 이런 교회가 부패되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종들의 역사로 알곡을 모으는 역사로 이제는 석화되고 부패된 데서 알곡을 모아서 전삼 년 만에 진리의 다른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청량함으로 알곡을 모아주는 때가 있는 것이 전삼 년 만이고, 순종하는 자들은 절대 모아 인도함을 받지만 순종치 않은 자들은 후 삼 년 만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이제 대접장과 아마겟돈 때 전멸을 당하는 심판 때 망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런 새로운 종의 역사, 새로운 교회 역사, 새로운 제단의 역사가 있을 것을 스가랴 성경을 통하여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득불 때가 되어서 이십일 세기에 이런 일이 시작되어서 마지막 한 일에 전삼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고, 모든 예언 성경이 다 성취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스도의 나라 성전화를 이루는 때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권세 이렇게 권령서를 통해서 이제는 하실 걸 얘기하시고, 예수님도 철장 권세를 받으셨는데 세계 통일의 왕권의 축복을 받을 정도로 뜻했는데 만의 왕이 되신 예수님이 그 철장 권세를 이기는 자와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 준다고 그랬죠. 그것은 그런 대인재적인 종이 나타나서 세상을 통일할 수 있는 권세를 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세계 통일의 평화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예언이 성취돼서 계시록이 성취가 되는 새시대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계시록 칠 장에서 살펴본다면 일만 십만 사천 명의 그런 성도의 무리가 나오고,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어린 양의 이제 피에 씻어서 예비체 보체 보호하였다가 새시대 백성이 될 것을 보여준 것인데, 그런 일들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때가 오는데 시기적으로는 이십일 세기 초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하나님께서도 예, 대충 살펴보신다면 이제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가 약 이천 년의 세월이 갔고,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가 약 또 이천 년의 세월이 갔고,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이 또 이천 년인데 그 이천 년이 또 차서 마지막 한 일에 이제 그 청량의 역사를 통해서 이제는 마지막 천년 왕국만 남겨놓은 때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이 성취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어날 일을 말씀돼, 이런 것은 이제 말씀을 통해서만, 변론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 장 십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시라고 서시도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직접 변론한다는 말씀을 이렇게 쓰시고 변론하고 나는 심판하신다. 이게 이제 전선면의 역사를 변론의 권세를 뜻했는데 이것들이 이제 여러 군데 성경에 나오죠. 요즘에도 어떤 탈선된 단체에서 신문에 크게 광고를 해서 이런 성경을 갖고 있죠. 오직 여호와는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이런 얘기를 했죠. 그것이 이제 완전변의 역사로 초대교회가 나타나서 온 세상을 전파할 때 육적인 세상 권세는 다 무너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한 자들만 복을 받게 된다는 말씀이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권리 행사이기 때문에 이때 세상 권세는 당할 수 없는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보여줬는데 이것을 이제 알지 못하고 일부 단체들이 이걸 주장하는데 이것은 성경대로 되어진 일은 그런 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런 일들이 다 성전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말씀을 많이 하거든요. 아까 하박국 이 장 이 절도 성전에서 그를 하신다 그랬고 또 여기 미가서 일 장 일, 이 절에도 보면 주께서 또 성전에서 그리 하신다 이런 얘기하는데 또 때도 아침마다 한다는 말이 성경에 많죠. 이것이 이제 여러분이 듣는 이 유튜버가 바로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사야 삼십삼 장 이 절에도 주는 아침마다 우리 팔이 되시며 환난 때 우리 구원이 되게 하소서 이런 말을 하셨죠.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에도 보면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내게 주사 나로 권패판 자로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아침마다 깨우치는 일이 있다 이러죠. 이것이 하나님의 택한 종이 하나님의 변론 권세를 받아서 진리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는 역사가 있을 것을 얘기한 것이고 스바냐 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아침마다 간단 없이 자기 공의를 나타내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아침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의 법을 알려준다. 예언서 계시록을 변론을 하나님의 뜻대로 변론해서 이 변론대로 순종하는 자들을 알곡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전인 보호와 인도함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이런 뜻인데 여기에 이 그 함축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간 종말의 역사가 성경의 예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잘 분별해줘서 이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영의 아홉 번의 구원을 받고 가족적인 구원을 받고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